안녕하십니까. 제가 팔월 십일일 코로나 검사를 받았습니다. 요즘 운동이 부족해서 근력이 좀 딸리는 듯해서 네 시간 정도 강도 높게 트레이닝을 하고 다음날 근육통과 함께 에어컨 밑에서 뒹굴다가 냉방병이 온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병원 가서 약 처방받고 결결거리고 있으니까 누군가가 코로나 아니냐며 돌파감염, 저는 얀센 맞았습니다 이라고 하길래 아니라고 내 검사받고 증명한다고 해서 받았습니다. 우리 집 근처 서면에 구중앙중학교 현 놀이마루에 그 팔월 이십이일까지 임시선별소를 어, 오후 세 시부터 저녁 아홉 시까지 운영을 하고 있어서 거기 갔습니다. 입구에 가니까 방호복을 입으신 분이 계시더라고요. 그, 그 안내를 받고 이동해서 거리두기를 하며 대기를 하고 있는데 제 뒤에 오신 분이 폰을 보면서 머리를 숙이고 제 뒤에 바짝 붙어 있는 거예요. 그래서 거리두기를 좀 해야 되는데 저는 앞사람하고 거리두기를 하고 있는, 있었는데 어, 그래서 막 뒤로 좀 보면서 눈치 주고 그랬더니까 다시 슥 뒤로 가시더라고요. 첫 단계로 손 소독을 하고 그리고 일회용 비닐 장갑을 어, 양손에 다 착용하고 몇 발자국 앞으로 이동해서 인적사항하고 기본 설문지를 작성하고 그리고 다시 몇 발자국 이동해서 어, 데스크에 앉아 계시는 분한테 이거 드리면서 작성지 작성한 거 드리면서 보니까 제가 출생연도를 잘못 기입했더라고요. 일구팔이 영육이오 이렇게 해야 되는데 일구팔 점 육이오 이래놔서 아, 죄송합니다 하면서 다시 그 수정해 주시더라고요. 그래서 다시 하고 본서에서 연락받고 오셨냐고 하길래 아니요, 몸 좀 안 좋아서 혹시나 하는 마음에 받으러 왔습니다 라고 이렇게 말씀드렸거든요. 그러니까 이렇게 뭐 번호를 적더라고요. 설문지에 번호 적고 그리고 뭐 어떤 이 검체 채취하는 용기가 있던데 그 뭐 샘플통 이런 혈액 담는 한 요만한 건데 그거를 이제 제 번호하고 같이 받아서 주시더라고요. 그래서 그거 받고 옆으로 이동하라고 해서 옆으로 이동하니까 앞에 검사 받는 분이 계셔가지고 좀 기다렸다가 검사 이제 그분 끝나시고 저는 가서 앉았죠. 앉아, 앉아, 앉아 있으니까 잠시만 기다려 달라고 하시길래 보니까 일회용 비닐 장갑을 검사 받으시는 분들마다 이 교체해서 하더라고요. 그래서 일회용 비닐 장갑을 교체해서 저도 이제 그래서 이제 마스크 내리세요 해서 마스크 내리고 아 하래서 아 해서 입에서 검체 채취하고 혀를 닦더라고요. 면봉으로. 그리고 마스크 입까지 다시 올리고 그 다음에 코, 그 코 이렇게 하니까 좀 이렇게 쑥 들어오더라고요. 긴 면봉이 이만한 게. 그 쑥 들어와서 코 쭉 넣더만 눈 찡그리면서 이게 목 뒤를 여기를 끓는 것 같더라고요. 느낌상으로는 여기 머리를 막 휘집는 것 같았는데, 여튼 그래서 샘플을 채취를 하고 그 이 용기 안에 넣, 넣으시더라고요. 생각보다 아프거나 하진 않더라고요. 그래서 여튼 뭐 검체 채취를 마치고 일회용 비닐 장갑을 벗고 다시 손 소독하고 그렇게 해서 나왔습니다. 그리고 이따가, 그리고 이따가 팔월 십이일에 어, 오후에 연락이 오더라고요. 결과가 나왔는데 음성, 저는 코로나가 아닙니다. 얀센까지 맞았기 때문에 백신도 맞았고, 여기까지가 저의 검사 후기입니다. 그 영상 찍으려 했는데 괜히 그거는 진짜 민폐잖아요. 그래서 다른 여러 사람도 있고 해서 민폐 것 같다 고프로 꺼내다가 얼른 다시 집어넣었어요. 여러분 방역수칙 잘 지키시고 생활하시기 바랍니다. 좋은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.